안녕하세요. 지금 범수입니다. 지금요, 평창 송어축제장에 왔는데요. 얼음썰매 타려고 그래요. 저기 좀 보여. 아빠, 저기 좀. 저 밑에 좀 보여. 저 밑에. 저기요. 너무 빠르게 내려갔어요. 설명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가보죠. 일단은요, 내려갈게요. 비명을 잘 안 지른 것 같아요. 몇 번 탔는데요. 이게 마지막이어서.
어른들 출발하세요.
지금 내려간다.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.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. 지금 막 뛰어요. 지금 뛰고 있어요, 지금. 지금 말이 안 나와서 눈이 많이 떴어요. 다 탔는데.